안녕하세요. Hotong이네 집입니다. 이번에 같이 하실 영상은 안개꽃 원형 수세미 되겠습니다. 뜨기도 쉽고 그리고 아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바탕 배경이 되는 바탕색과 안개꽃 칼라 두 가지 칼라의 수세미실이 있으시면 되시겠고요. 그리고 뜰 때 주의하실 점은 느슨한 느낌으로 떠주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 떠주시면 느낌이 잘 사는 작품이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저는 3.5mm 6호 코바늘 사용했고요. 마커 2개 필요하시고 꼬리실 정리하실 때 돗바늘 아니면 작은 사이즈 코바늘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가위 필요하세요. 그러면 먼저 배경이 되는 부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택하신 칼라 실 가지고 오셔서 코바늘에 짧은 실 위쪽, 긴 실 밑에 쪽으로 걸고 긴 실을 짧은 실 위로 포개해서 붙들고 코바늘에 긴 실을 걸어서 꺼내 오시면 이렇게 매직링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사슬 크기를 느슨하게 조절하신 후에 사슬 하나 주시고 보조사슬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짧은 뜨기를 6개를 합니다. 코바늘을 링에 넣고 실을 걸어서 꺼낸 후에 이렇게 두 가닥을 통과하면 짧은 뜨기 되겠습니다. 이 첫 번째 짧은 뜨기 앞에 라인에다가 이렇게 사슬 중간으로 바늘을 넣고 앞쪽에다가 걸어주세요.
그리고 실 조절하시고 짧은뜨기 하나 했죠. 둘, 셋. 이 꼬리실은 이렇게 살살 당기면 매직링의 크기가 작아집니다. 같이 이렇게 붙들고 뜨실게요. 3개, 넷, 다섯, 여섯 개 하셨으면 이제 꼬리실을 당겨서 구멍을 막아주시고, 자, 첫 번째 짧은뜨기 그 앞에 라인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줬죠. 뒤에 라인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꼬리실 딱 얹어 놓고 바늘 위로 실 꺼내서 짧은뜨기 시작합니다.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같은 코에 하나 더 해서 늘려줍니다. 자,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두 개를 해줬죠. 그 다음 두 번째에도 두 개를 해주세요. 하나, 둘. 이렇게 뒤에 라인에다가만 해주는 거예요. 백 루프 올립니다. 자, 뒤에 라인에만 짧은뜨기 두 개씩. 자, 이렇게 뒤에 라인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씩. 그러면 이렇게 앞에 라인은 이렇게 살아있죠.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이게 맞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뒤에 라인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씩을 끝까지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첫 번째, 두 번째 단에서 첫 번째 짧은뜨기 앞에 라인에다가 표시 주는 거 잊지 마시고, 그래야 어디가 끝인지를 알 수 있죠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. 끝까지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두 개, 각 코마다 두 개.
자, 이렇게 둘째 단 끝났으면 이제 셋째 단, 여기 둘째 단의 첫 번째 코에 또 back loop에다가 바늘 넣고 해주는데, 이번에는 짧은뜨기가 아니고 한번 감아서 바늘 넣어서 실 꺼내서 세 가닥을 통과, 긴뜨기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front loop에다가 또 표시, 앞에 라인, 그리고 이번에도 각 코마다 두 개씩을 해주는 거예요. 긴뜨기를 각 코마다 두 개씩, 같은 코마다, 또 다음 코에도 두 개씩, 하나, 둘, 긴뜨기를 두 개씩, 이렇게 앞에 라인은 살려놓고 뒤에 라인에다가만 해주세요. 긴뜨기 두 개씩. 자, 이런 식으로 표시 직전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떠오셨으면 이제 그 다음 단 또 첫 번째 코에서 시작하죠. 뒤에 라인에다가만 back loop only. 자, 이번에는 긴뜨기를 하나, 그 다음 코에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떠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 하고 잊지 말고 바로 표시. 그리고 두 번째 코에 긴뜨기 두 개, 하나, 둘, 그 다음은 하나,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은 두 개. 자, 이런 식으로 긴뜨기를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반복해서 표시 직전까지 떠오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표시 직전 코까지 다 떠오셨으면 여기 두 개로 끝나는 게 맞아요. 떠오셨으면 그 다음 단 첫 번째 코에서 시작합니다. 이번에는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떠줄 거예요. 긴뜨기 그대로 첫 번째 코에 하나 하고 바로 표시 주시고, 그리고 하나, 둘, 하나, 둘, 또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1, 1, 2, 1, 1, 2. 자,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표시 직전 코까지 떠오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 떠오셨으면 이제 마지막 단 남았습니다. 첫 번째 코 뒤에 라인에서 시작합니다. 이번에는 1, 1, 1 세 번 하고 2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에 1 하고 바로 표시, 그리고 그 다음에도 1, 또 1, 이렇게 한 개씩 세 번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, 2, 1, 1, 1, 2, Back loop에만 1, 1, 1, 2. 자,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표시 직전까지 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해오셨으면 여기 끝에 코 긴뜨기 두 개 했죠? 얘네들은 짧은뜨기 두 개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뒤에 라인에 넣고 그 뒤에 보면 밑에 라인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 이중으로 뒤쪽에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빼뜨기로 연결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리본 모양의 고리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사슬 10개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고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하고, 자, 두 번째 고리는 11개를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 하고 또 같은 코에 넣고 빼뜨기로 연결하고 사슬로 묶어주신 후에 실을 잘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실은 돗바늘로 감추셔도 되고, 저는 살짝 작은 코바늘 이용해서 할 거라 좀 짧게 잘랐는데 돗바늘로 감추시는 게 편하신 분은 좀 길게 잘라서 돗바늘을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뒤에서 한 번 더 매듭을 주시고 적당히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백그라운드는 다 떴고요. 여기 끝에는 빼도 되는데 이 첫 번째는 그냥 두시고 떴죠. 이 상태에서 이 첫 번째 코부터 이렇게 안개꽃을 빙글빙글빙글 떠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선택하신 실 가져오셔서 뜨는데 저는 흰색 실 가져왔어요. 자, 여기 첫 번째 코, 짧은뜨기 코 기억나시죠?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마커 제거해도 되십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매듭 잡으시고 실 꺼내서 사슬 하나, 그리고 같은 코에다 바늘 다시 넣고 실 꺼내서 짧은뜨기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서, 자, 보이시죠? 두 개의 라인 밑으로 바늘 넣어서 실 꺼내서 피코뜨기. 자, 처음에 제가 시작 전에 말씀드렸듯이 느슨하게 전부 떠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 코에다 바늘 넣고 짧은뜨기를 하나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에 셋, 이렇게 피코뜨기 후에 짧은뜨기를 하나, 둘, 세 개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사슬 하나, 둘, 셋 하고 피코뜨기, 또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둘, 그 다음 셋, 이렇게 짧은뜨기 세 개를 또 하고 사슬 하나, 둘, 셋 해서 피코뜨기, 또 그 다음 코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하고 사슬 하나, 둘, 셋 해서 피코뜨기, 또 그 다음 각 코마다 한 개씩 떠주는 거죠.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또 둘, 그 다음에 셋 하고 사슬 하나, 둘, 셋 해서 피코뜨기. 자, 그리고 또 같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보이게 딱 접어놓고 뜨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 셋, 짧은뜨기 셋 뜨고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서 피코뜨기. 자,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떠주는데 피코뜨기하고 짧은뜨기를 하나, 둘, 셋 하고 또 사슬 셋 해서 피코뜨기하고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떴던 방법으로 끝까지 이렇게 빙글빙글 쫓아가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다 떠오셨으면 피코뜨기하고 짧은뜨기 하나 한 상태에서 한 코가 남았네요. 자, 그러면 이 코를 이렇게 확보해 놓고 이번에는 마무리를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찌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실을 뒤로 살살 데리고 가서 뒤쪽에서 매듭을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돗바늘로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실을 좀 여유있게 남기시고 자른 다음에 돗바늘을 사용해서 한 번 더 뒤에서 매듭을 줄게요. 그리고 이 짧은뜨기 안으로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 끝난 거예요. 아주 실용성 있는 그런 수세미 디자인 되겠습니다. 뜨기도 쉽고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려운 시기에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